인디아 간디 사진이 있고 인디아 국기가 저기 있습니다. 얘 따라가면 우리 여권 가지고 있네.
응.
야, 여기 인도 사람들인가 보다.
그러게.
인도 모자 쓰고 국기 들고 여기 구경한다고 벌써 <laughs>
응. Hello? Hello!
이래 있습니다.
어, 어,
와, <laughs> 전에 우리가 여기 와서 여기서 차 내려서 저리 갔네, 그지?
응.
와가보더 왔습니다. 인도 땅에 들어왔습니다.
Thank you, bye.
오토바이를 따라오라고 합니다.
<laughs> 참네. 뭐 007 작전도 아니고 뭐 이러냐? 여기서 안 하고?
그러게. 우리 차가 있어서 그러나?
그러게, 차가 있어 그런가? Immigration이 바로 안 있고 어떻게, 그지?
일단 인도 땅에 들어왔습니다.
아, Welcome to India. 이렇게 좋을 수가. 야, 인디아 들어오는 게 이렇게 행복할 수가. <laughs> 그치?
저번에도 저 immigration에서 절차 다 마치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버스 타고 왔거든요.
응.
차가 없을 때. 근데 오늘은 저 오토바이가 <laughs> 이렇게 안내를 합니다.
어, 우리가 차가 있으니까 버스 안 타고 그 차로 그냥 이렇게 오토바이를 안내받고 가네.
그러게.
여기가 immigration, 응.
여기서 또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바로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입국 도장 받았습니다. 야, 인디아. 이렇게 반가울 수가. <laughs> 아무 검사를 안 해요, 차를.
그러니까.
세상에.
<laughs>
너무 쉬운 거 있다. 파키스탄 나갈 때도 그렇고.
여긴 짐검사를 안 하네, 그지? 참.
그러니까 짐 검사를 안 해요. 저렇게 지네 앙숙이잖아, 둘이. 앙숙인데 뭘 갖고 들어갔.
여기서 서로 가지고 들어올 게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가 보다.
아, 그런가?
뭔지 모르겠지만 짐검사를 안 하는데.
Thank you. Thank you.
여기서
응. 못 들어가?
여기서 바로 꺾어야 되나?
여기 못 들어가는데?
들어갈 수 있잖아.
들어가는 거야?
예.
여기서 하면 되나?
아니, 여기서 안 된다, 안 된다.
여기서. 여기 들어가면 안 된다.
다 있으니
이거 봐. 저기도 이렇게 오는데?
저기 또 비껴가고 해. 여기는 뭐 이런 게 예사니까 어느 누가 잘못한 건 모르겠지만 또 비켜주잖아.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이제 다 절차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나오고 지금 이제 여기 주차장에 들어갑니다. 아마 유료 주차장 같아, 그지?
응.
돈이 지금 인도 돈 이제 준비해야 되겠다, 그지?
있어. 응.
주차장에 들어가서 주차시키고 우리가 저 border parade를 보겠습니다.
응. 국기하강식 퍼레이드.
이거 같다.
Can I use card?
No sir, only cash.
Only cash.
그건 뭐야? 그건 <laughs>
How much?
120.
130?
120.
120?
120.
120? 왜 그렇게 많이 받는다고?
엄청 사람들 옵니다. 주차장이 막 찰 정도로 저 뒤에까지 주차장이 엄청 큽니다. 지금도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1시간 남았는데 사람들 많이 옵니다. 이거 퍼레이드 이거 뭐라고? <laughs> 진짜 많이 옵니다. 간식 박상 하나 샀습니다. 30. <laughs> 30 같으면 여기 20 하면 600을 돼. 그것도.
센데?
야, 뭐 먹을 것 많이 팝니다. 에이, 뭐 이 박상이 안 싼데. <laughs>
그러니까.
여기 얼굴에 전부 이렇게 뭐 인도 국기도 그리고 저런 식으로 이렇게 먹을 것도 팔고 완전 축제 분위기다. 사람 진짜 많이 온다. 생각보다 많이 온다.
벌써 자리 잡고 있잖아, 앉아서.
아까 우리 통과할 때 벌써 자리 잡고 있었는데, 야, 사람들 엄청 오네. 여기 뭐 모자도 팔고, 저거는 뭐야?
귀, 이빨, 여기 이렇게 목에다 거는 거.
기? 아니, 저 위에 저거 목에 거는 거야. 여기 줄이 여러 가지입니다. 여기 VIP 외국인 줄이고 우리가 선 자리가
저기 남자, 현지인들. 그지?
제일 오른쪽에
Ordinary.
This is VIP.
아, VIP.
VIP.
<laughs> 이거 VIP 라인이네.
오케이. 그리고
Yes. 여보, 당신 저리 가야 돼.
아, 그래.
당신. 응.
<laughs>
난 여기 가.
아유. <laughs> 여기 근무하는 데가 남녀 따로입니다. 그리고 이쪽 줄은 여자들만 또 가는 줄입니다. 줄이 여러 가지가.
VIP인데 남자 여자 달라.
여기는 VIP 남자 여자고,
와가보도.
저 앞에가 아까 우리가 지나왔던 와가보더 퍼레이드 하는 데입니다. 아까 요쪽으로 우리 차 타고 지나왔습니다.
이야, 사람들 많이 가네.
<laughs> 그러니까 엄청 갑니다, 사람들. 우리 시간이 딱 맞네.
딱 맞춰서 왔다, 야, 진짜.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했는데 너무 짐 검사를 안 하고 빨리 패스해줬어.
그러니까.
파키스탄 1시간, 인도 1시간, 끝. <laughs>
<laughs> 파키스탄에서 그 세관에서 시간 조금 걸려서 그렇지 다른 데는 뭐 빨리빨리 그지? 어려움 없이. 야, 저렇게 길 밑에까지 사람이 서서 저렇게 하고 있구나.
어디?
저 앞에 봐봐.
응.
저 테레비 나오네.
응.
그 정도.
아.
야, 인도 쪽은 제법 건물이 거대합니다. 아주
와, 진짜 사람들 대단한데?
거대한 건물로 지어가지고
나라의 자긍심이 대단한 것 같으네.
이런 걸 가지고 애국심 고취하고. <laughs>
와, 사람 많습니다.
어디 앉아야 돼? 이쪽으로 가야 되지. 저리 가자. 저 끝에 가야.
어.
와, 많다. 엄청 많습니다.
सरहदों की सुरक्षा सुनिश्चित करती है।
엄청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इन सरहदों पर आने वाली हर एक चुनौती का सामना बीएसएफ के जवानों ने अत्यंत वीरतापूर्वक किया है।
저쪽 파키스탄 쪽에도 사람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हमने सरहदों के वीरान अंधेरे अपने लहू के चिरागों से रोशन किए।
파키스탄에서도 지금 시작하는 것 같고요. 여기 인도에서도 지금 시작하는 것 같은데 어마어마합니다. 사람들의 열광이.
인도스타! 진다발! 진다발!
아, 이쪽 주유소에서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laughs> 아침에 안개가 막 꽉 끼었습니다. 지금 이동도 못 하겠어요. 여기 안개 그치도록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조용해서 잘 잤습니다. 아침에 라면 끓여가지고 밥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이제 이런 생활 시작되었습니다. 암리차르 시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맨 먼저 우리 옛날 짐 맡겨둔 호텔에 가서 짐부터 찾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심카드 장착하고 오늘 짐 정리하고 까지가 오늘 해야 될 일과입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안개가 촉하게 껴가지고 지금 11시 46분인데 아직도 이렇습니다. 야, 여기 안개가 좀 심하다 하더만 진짜 심합니다.
너무 심하다. 지금 12시가 다 돼간 건데 12시 다 됐는데도 이렇게 안개가 자욱하니 세상에.
예. 그러니까 야, 우리가 차를 가지고 인도를 여행하는 게 일종의 꿈 같은 일이었는데요.
그러게.
야, 그게 지금 현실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네. <laughs> 아, 아.
<laughs> 그래도
쿼터의 상상은 뭐가 된다? 현실 된다? <laughs>
<laughs> 진짜 꿈을 꾸니까 이루어지네요.
아,
In 400 meters, turn right.
참, 우리가 인도 여행을 우리 차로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먼 길을 왔습니다. 사실 제일 큰 목적지가 인도였지, 그지?
음.
예. 동남아는 뭐 갈 수 있으면 가고 이렇게 생각하고 인도까지는 한번 가보자 이렇게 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이게,
이제 시내로 접어들었는데 아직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습니다. 요 중간에 이 길이 공사 중인 길인가 했더만 아니고 버스 전용 차선입니다. 야, 인도도요 버스 전용 차선이 있네.
여기 중간에다가 양차선으로, 그지?
중간에다가 이렇게, 아예 딱 막 길로 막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놨어.
어?
근데 저 가는데,
어, <laughs> 승용차 가네?
아닙니다.
어, 세상에.
말씀을 잘못했습니다. <laughs> 승용차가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버스 정류장 돼 있었는데, 그지?
그러게. 이게 여기 버스 타는 정소 같거든요.
이게 정류장이잖아, 이게. 예.
그런데 저 승용차가 저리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놈이 저 위반한 것 같아.
그치, 저번에 막 잘못한 거지.
예.
여기는 인도잖아, 인도.
그러니까, 야.
This is 인도.
저 경찰한테 좀 맞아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예. 암리차르 시내에 완전히 들어왔습니다. 툭툭이, 인력거, 차, 오토바이, 사람, 이 길 건너는 사람, 조금 전에 소가 한 마리 길 중간에서 이리도 못 가고 저리도 못 가고 완전히 제가 교통승용도 아닌 게 <laughs> 길 중간에 있었습니다.
오토바이, 사람, 거기에 소까지. 지도 난감한 거야. <laughs> 어딜 가야 될지.
이거는 경찰차네. 이야, 복잡합니다. 진짜 복잡합니다. 이제 시내 완전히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복잡하네.
사람도 다니고 막
인도 닿네.
인도답습니다.
아,
정말. 아, 복잡합니다. 지금 조금 바로 옆에 이게 우리 전에 묵었던 호텔이거든요. 우리 짐이 아주 안전하게 잘 있었습니다. <laughs> 짐 찾았습니다. 짐 찾아가 뒤에 이렇게 실었습니다. 짐 이거하고 이거하고 큰 짐 두 개가 지금 갑니다.
아, 복잡합니다, 진짜. 아, 심카드 하러 왔습니다. 요 안에 들어오니까 거리에서 뭐 이렇게 안내판이 붙어 있어서 안에 들어오니까 안에 이렇게 사무실이 있습니다.
이게 사무실이라고 볼 수가 있어?
여기 <laughs> 외국인들이 자주 하는 외국인 전용 심카드 하는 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뭐 다른 공간인데, 그지? 뭐 하는 공간이요?
이거 박물관 같아, 느낌에.
어?
박물관 같아.
그러니까 그런 뭐 전시 공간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네. 그런데 뭐 황폐하기는 황폐하다. 심카드를 빨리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쪽 로타리에서 이쪽으로 저 경찰 초소 같아요. 경찰서 초소 옆에 보면 여기에 에어텔 5G 플러스 뭐 이래가지고 여기 하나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심카드 한 대가 있습니다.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이게 뭐 이런 식으로 한 개 붙여놓고 없습니다. 사람들도 잘 모르고. 요 건물 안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아이고, 시장에 왔습니다. 빵하고 먹을 것 좀 사러 왔습니다. 물하고 빵하고. 야, 뭐 견과류도 있고 고구마 아니야? 고구마도 있네.
고구마 좀 먹을까, 씨? <laughs> 아침마다?
<laughs> 빵 파는 데가 어디 있어?
이거 호두 괜찮아?
호두? 호두 없나? 호두 많이 전에 많이 있더만.
호두 있지? 거의 없어.
없어? 사, 그러면. 괜찮아 보이네, 뭐.
1kg how much? 750.
750.
그럼 얼마야? 12,700원?
예. 뭐 그렇게 싼 것 같진 않노.
그러니까? 한번 먹어볼까?
군고구마? <laughs> 아, 고구마를 이렇게, 군고구마야.
이거 먹어볼까? 군고구마. 응.
군고구마를 이렇게 팝니다.
하나 먹어봐.
뭐 해보든지, 막 여기 좀 깨끗하게 보이는 거.
아.
How much?
How much?
50 rupees.
50? 50?
हाँ जी।
2, 2, 2, 50, 1,000원?
50? 1,000원이가.
이렇게 하나에? One piece?
One.
One piece? 안 싼데?
하나에 1,000원 같으면 왜 이거 비싸노? 아이고, 저 건너편에는 쓰레기, 뭐 새들이 비둘기들이 엄청 모여있네. 소도 저렇게 있습니다.
소도 있고, 여기는 진짜 소가,
길거리에 소가 그냥.
뭐, 델리에도 그랬으니까 뭐 여기는 뭐 말할 것도 없지.
세 줄이네. 2차선이. 세 줄, 네 줄.
아이고, 심카드 하나 넣는데 얼추 1시간 반 걸렸지?
어.
1시간 반 걸렸어. 심카드 넣고 왔습니다. 여기 좀 더 여기도 시장이네.
어.
시장에도 뭐 별로 먹을 게 없습니다. 아이고.
야채 과일밖에 없어. 야채 과일, 고기.
야채 과일이고 뭐 좀 음식 같은 거 좀 깔끔하게 해주는 게 없어가지고. 이쪽에 게이트가 있습니다. 몇 번 게이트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이렇게 게이트가 있습니다. 게이트가 있고 전부 시장이고 뭐 복잡합니다. 먹을 걸 사러 나오는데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 먹을 걸 좀 사야 되는데. No? 아, 이건 뭐지? Hello? Hello, 난? <laughs> Wow, here, 난. <laughs> And 난 두 개에다가 저걸 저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예, 빵 만드는 걸 찍으라고 합니다, 이분이. <laughs> Good. 어우, 이게 화덕에다가 이 빵을 이렇게 붙입니다. 어우, good. 이렇게 붙입니다. 오케이. <laughs> Good. 그리고, <laughs> Good. Yes. <laughs> What is it? <laughs> 아, 저렇게 노래 불러주고 돈을 얻어가도 합니다. 아, 저렇게 하기도 하네. 우리 집도 왔습니다.
I've been out looking at places for some love, but everywhere I look, it points me back to you. Don't you say we got too crazy? A little mischief makes fun. You told me I was your favorite book. Was it true? Those good old days are worth looking back. But there's one thing on my mind. In those times you call me baby. In those hours you said you loved me. Was it all fake?
Love. Was it all fake love? Was it all fake love? Was it all fake love? I remember those eyes, they spark like the stars. But I look into them and they spell out a different girl. Baby, tell me, was it all real? Or tell me in those times you call me baby, in those hours you said you loved me, was it all fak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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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it all fake? I will give you a chance to explain, or maybe tell me you're sorry now. Even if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I will give you every hour on the clock and tell me every reason, babe. I showed you my heart, but you only gave me fake love.